와, 이쪽은 아예 보이지도 않네. 조그만 tea, chai, Puppy?
Puppy. Small puppy.
더 많이 오네. 이거 그쳐야 우리 갈 수 있는데.
Not good for
Yeah, true. 흰색에다 똥 누면 너무 너인 게 티나지 않니? 어? Chai 먹어라, chai. 쉬는 시간. 어우, 달달한 게. 언제 저게 풀릴지 몰라서. 매기. 비닐을 주었습니다. 원래 여기 떨어져 있던 건데 아무도 주인이 없길래 그냥 제가 먹었어요. 인생 첫 비니.